어제 영상이 나왔잖아요.
네.
우리 버전 영상 다시 한번 봅시다. 이 영상 윤석열 맞는 것 같거든요. 자, 걸어 내려오는 장면부터. 그 특유의 걸음걸이를 보면 윤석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예. 오마이티비가 찍은 건데 손 어적거리는 것도 비슷하고 <laughs> 저렇게 한쪽 손으로 지적질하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비슷하고, 그다음에 이제 실루엣, 특히 실루엣이 예,
그냥 아주 딱 맞습니다.
딱, 예,
몸통
네.
정확하네.
실루엣이 맞는 것 같단
네.
예.
말이죠.
네.
제가 동영상 한번 봤는데요.
예.
이제 저는 사실 같이 근무한 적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laughs> 그런데 이제 저거 저것도 이제 대표적인 거지만 이제 평소에 걸어갈 때 약간 음.
어. <laughs> 맞아. 검사 시절에. <laughs>
자기가 겸연쩍은 상황 같은 데서 하는 행동이 좀 있어요. 이렇게 두 손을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걸어가는 게
어. 맞아요.
음, 음, 음.
있어요.
음.
두 손을 동시에 하지 않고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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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있어요.
그걸 보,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저게 이제 딴 사람이냐 이런 관점에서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중요 포인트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장면 보면 굉장히 미세한 건데 그 사람이 맞다 이렇게 저는 생각했죠.
저도 맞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럼 왜 나왔을까? 나 여기 있어 이거 아닙니까?
보여주기 위해서. 딴 데 있다고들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죠.
예.
하도 많이 하니까.
<laughs> 여기 있음을 한번 보여서 페인트를 하는 거죠.
예.
근데 저는 나 여기 있어라는 그 장면을 보고서 아, 딴 데 갔다 왔구나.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하는 거고, 다음에 들어올 때도 관저 내에서만 찾아라 그런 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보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그쵸?
내가 여기 있으니까 경찰 이쪽으로 와라 이렇게
예.
예.
유도하듯이 얼굴을 보여준 거죠. 그리고 네, 그리고 북한에서 김정은 건강 이상설 이런 거 나오면 나 건재한다 이런 식으로 한번 나오지 않습니까?
일부러.
예, 예.
그런 것처럼 도피설 나오니까 나 여기 있어라고 이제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저희 카메라 찍고 있는 거 다 아니까, 그죠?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아는 장소에 일부러 나온 거예요.
예.
네.
뭐 목적도 없어요.
<laughs> 예.
걸어갈 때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걸어갈 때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예, 맞습니다. 예.
그 장면이 있어요.
예.
예. 저도 그거 보고 아, 윤석열 맞다 했는데 이 얘기를 해봐요. 이제 도피가 가능한 거냐. 맨 처음에 고양이 뉴스라는 곳에서 어, 방탄차 빠져나갔어.
네.
그때만 하더라도 반신반의 했거든요, 사람들이.
네, 네.
근데 어제 안규백 의원이 제삼의 장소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제일의 장소는 관저고 제이의 장소는 그동안 그 옆에 공간일 것이다. 저렇게 공간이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공간이 하나, 둘, 셋, 넷, 국회의장 공간 빼고도 네 개나 있어요.
네.
그리고 저 중에 한 군데 갔을 것이다. 저 중에 지하 벙커가 있는 곳도 있습니까? 수방사령관을 지내신 우리 김종인 위원장님.
아, 사실은 제가 저 공간에는 그 저기 저 사성 장군들 공간이라 <laughs> 가보진 않았습니다.
네. 아, 그래서?
<laughs> 국방부 장관 공간하고 저 대통령 관저에만 음, 가본 경험이 있는데 어, 뭐 당, 당연히 그 공간을 구성할 때는 지하 공간을 마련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어, 그러니까 지금 군 장성용, 사성 장성용 공간 지하에는 우리가 벙커로 부르는 그 지하 공간이 있다.
예. 예. 예, 지하 공간을 마련해 둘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걸, 그리로 들어갔을 것이다.
예, 그 중에 한 군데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이제 제이의 장소인데 제삼의 장소가 등장했단 말이죠.
예.
안규백 의원이 받았다는 제보는 제삼의 장소가 있다.
네. 저도 사실은 어제 오전에 제보를 받았는데요.
음.
내부인한테 제보를 받았는데 그저께 그러니까 화요일 저녁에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가는 것이 확인이 됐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용산 아닙니까? 저 용산을 의심해요.
용산입니다. 네.
왜냐하면 군이 지금 최근에 경호 우리 협조 안 한다고 했잖아요. 용산으로 만약에 갔, 갔다면 그걸 본 사람이 있을 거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지금 우리 이지은 위원장한테 제보했다는 겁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용산에 왔다.
근데 용산에 왔다라고 했는데 그 차량이 일반 보통 방탄차를 타지 않습니까? 방탄차도 아니었고 일반 차를 타고 갔고
어,
음.
보통 일곱, 여덟 대가 우르르 다니는데 그것도 아니고 굉장히 소수, 소규모로 왔고
그렇지. 소규모로.
아, 탄로 날까 봐. 예.
네, 그리고 무전에서 원래 부위가 움직이면 다 무전이 나오는데 무전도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얼굴을 확인하다 보니까 그 상황에 무전이 좀 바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을 본인이 본 사람이 지금 제보한 거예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저 예, 예.
밤에 저렇게 우르르 나옵니다. 저 중에 어, 어디에 뭐가 있을지 어떻게 알아요?
어디에 있는지.
예.
사실은 이게 문제인 게 이제 체포는 되기 싫은데 밖에는 나오고 싶으니까 모든 경호 프로토콜이라든지 매뉴얼 이런 거 다 무시하고
네.
그치.
그냥 자기 사병처럼 개인
그런 거죠.
음, 음.
경호원처럼 대동하고 막 다니는 거잖아요.
어, 그렇지.
그리고 경호처 입장에서도 문제인 게 경호처는 경호법에 따라서 대통령의 신체와 생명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 지금은 그럼 방탄차에 태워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어떤 괴한으로부터 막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체포영장으로부터만 막겠다 지금 이런 생각으로
음.
그렇죠.
예.
경호법에도 제대로 따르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경의 개념이 지금 바뀌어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신체 위에 이런 거를 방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영장으로부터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용산, 용산.